조선일보 일면 함께 보시죠. 자, 이재명 기본소득 때렸던 이혜훈 전 의원이 이재명 정부 예산 설계자로 갑니다. 여권에서는 파격이라는 평가와 함께 이해하기 힘든 인사다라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국민의힘 당협, 당협위원장이었습니다. 이 이혜훈 후보자가 인사 검증 단계뿐만 아니라 장관으로 지명될 때까지도 당 지도부에 관련 사실을 함구했다고 합니다. 게다가 자신이 운영해왔던 에스엔에스, 뭐 유튜브, 뭐 페이스북 모두 다 과거 게시물을 볼 수 없게끔 처리했습니다. 자, 국민의힘은 심각한 해당 행위라면서 이혜훈 후보자를 즉각 제명했습니다. 잠시 후에 전문가들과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다음 신문 보시죠. 중앙일보 육 면 보겠습니다. 자, 김병기 원내대표에 대한 비리가 여러 의혹들이 일일 일폭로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연일 압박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김병기 원내대표는 버티고 있습니다. 자, 왜 버틸까? 내일로 예정된 입장 발표에서도 김 원내대표는 자진 사퇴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그 배경에는 청와대가 있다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. 왜 그런 걸까? 잠시 후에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다음 신문 보시죠. 세 번째 신문 한국일보 보겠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 오늘 청와대 첫 출근합니다. 집무실 앞에 봉황기 오늘 자정을 기해서 게양됐습니다. 용산 대통령실 이전 삼 년 칠 개월 만에 다시 청와대 시대가 열렸습니다. 다만 이재명 대통령은 임기 내에 집무실을 세종으로 옮기겠다는 의지를 보여왔기 때문에 청와대 시대가 언제까지 지속될지는 또 불투명한 상황입니다. 다음 신문 보겠습니다. 마지막 신문 조선일보 일면 다시 돌아가서 서울 아파트값 상승률이 팔 점 사팔 퍼센트, 문정부 때 미친 집값을 넘어섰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올해 서울 아파트값이 이천육 년 이후 십구 년 만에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. 새 정부 출범 이후 쏟아냈던 이 각종 부동산 규제가 이렇게 이례적인 급등세를 부추겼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아침 신문 살펴봐드렸습니다. 지금부터 본격적인 토론 시작하겠습니다.